현대차와 경쟁할 모 브랜드의 베스트셀러가 공개되며 독특하고 말끔한 디자인, 환골탈태한 실내, 엄청난 가성비로 주목받습니다. 국내 출시 역시 가시권인지라 현대기아의 경쟁작으로 취급받는데 어떤 차량인지 출시일과 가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신형 옥타비아는 스코다 브랜드의 준중형급 모델입니다. 폭스바겐 그룹에 포함된 이 스코다는 최근 한국 진출에 대해 재언급돼 주목받았으며 국산 차급 가격에 폭스바겐의 기술력을 즐길 수 있어 가성비 브랜드로 통하죠. 그리고 이 옥타비아는 스코다의 베스트셀러이며 이천이십삼 년엔 전년 대비 무려 삼십육 퍼센트 증가한 십구만 천구백 대를 팔아치웠기에 굉장한 이름값을 가졌습니다. 특유의 해치백 트렁크까지 가졌는데 최근 그 페이스리프트가 공개된 것이죠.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세단 버전과 왜건 버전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둘 다 전장 사천육백팔십구 밀리미터, 휠베이스 이천육백팔십 밀리미터의 덩치이며 아반떼보다 이 센티미터 정도 짧기에 거의 같은 덩치로 보면 됩니다. 차량의 전면부에선 날카롭게 조각된 듯한 본네트가 인상적이며 날개 달린 화살 엠블럼 아래로는 특유의 세로줄 그릴이 배치됐습니다. 과거 기아의 호랑이코 그릴과도 닮았는데 스코다 코디악에서 본 내부 디알엘은 따로 없네요. 헤드램프의 경우 그릴과 딱 붙었는데 크리스탈 라이팅으로 명명됐으며 체코의 유리가공 기술에서 영감받은 날카로운 맛입니다. 기역자 두 개로 이뤄진 디알엘이 선명하고 언뜻 보면 비엠더블유와도 비슷하나 여기선 디알엘별로 그 각도가 달라 아주 공격적인 형태이죠. 범퍼부에선 좌우를 가로지르는 크롬 라인과 범퍼 끝단 에어 커튼이 눈에 띄며 스포티한 알에스 trim에선 비행기 꼬리 날개를 닮은 범퍼 조형, 시커멓게 칠해진 삼각 에어 커튼부를 포착할 수 있네요. 다음은 측면입니다. 전형적인 전륜구동차의 비율이고 길게 뻗은 캐릭터 라인으로 차체 길이를 강조하는데요. 휠은 최대 십구 인치인데 여러 스포크의 마차 스타일 휠부터 아우디의 것을 닮은 휠, 그리고 오 스포크의 알에스 전용 투톤 휠까지 제공하네요. 붉은 브레이크 캘리퍼도 꽤 볼만하죠. 후면부는 특히 세단이 재미있습니다. 언뜻 보면 일반적인 쓰리 박스 세단으로 보이지만 다름 아닌 해치백 테일게이트가 장착된 투 박스 세단인데요. 아우디 에이 세븐이나 아테온 등이 떠오르며 큰 짐을 넣고 빼기 간편합니다. 왜건 버전의 루프 레일 그리고 툭 튀어나온 스포일러도 아주 매력적이죠. 약정 끝난 인터넷과 정수기 가만히 있는 사람만 손해라고요. 쓰던 요금 그대로 새 제품 받는데 안 할 이유가 없죠. 매월 만 명 이상 신규 가입 역시 업계 일 위인 이유가 있었네요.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 정수기 삼십만 원, 둘 다 바꾸면 최대 칠십칠만 원 설치 당일 지급, 인터넷 가전렌탈 알뜰폰까지 모두 아정당이 답이었어요.
스코다 레터링 좌우론 기역자 그래픽이 빛나는 tail lamp가 입체적인 맛을 내며 알에스 trim에선 검은 스포일러와 진짜 머플러를 비롯해 범퍼 끝단 검은 악센트까지 디테일을 선보이죠. 두 번째, 실내입니다. 수평이 강조된 입체감이 살아있고 실내를 가로지르는 ambient light들도 나쁘지 않은데요. trim에 따라 실내 소재와 stitching 그리고 steering wheel의 형상이 달라지며 full 디지털 cluster가 적용됩니다. 실내 중앙엔 최대 십삼 인치의 터치스크린이 배치됐으며 심플한 유아이가 돋보이죠. 센터 콘솔엔 toggle식 기어봉이 탑재됐네요. 이 열 공간은 무릎 공간과 headroom까지 충분하며 패밀리카로도 손색이 없고 수동식 커튼을 제공하죠. 기본 제공되는 휴대폰 거치대를 앞좌석 뒤 혹은 팔걸이에 꼽아 이 열에서 엔터테인먼트를 즐기기에 간편합니다. 이 밖에 문짝의 우산을 보강하는 롤스로이스의 그것을 닮은 기능도 제공하네요. 트렁크는 세단 기준 오백육십팔 리터이며 왜건 모델은 기본 육백사십 리터에서 천칠백 리터까지 확장되죠. 세 번째, 제원입니다. 다양한 사기통 엔진 그리고 사륜 구동을 제공하는데요. 사십팔 볼트 mild 하이브리드가 붙은 백십 마력의 일 리터 가솔린 엔진, 최대 백구십 마력을 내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백구십 마력을 내는 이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이 있으며 이백사 마력의 피에이치이브이 그리고 최대 백사십팔 마력의 이 리터 디젤까지 준비됐습니다. 모두 칠 단 변속기이며 피에이치이브이는 전기만으로 약 육십 킬로미터를 주행하죠. Adaptive Cruise Control을 포함한 다양한 에이다스 역시 제공합니다. 마지막 출시일과 가격입니다. 옥타비아는 주력 엔진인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기준 백구십 마력을 발휘하기에 아반떼 일 점 육 리터보다 칠십 마력 가까이 높은 힘을 보여줘 인상적인데요. 국내에 온다면 풀옵션에 가까울 테니 이천만 원 후반에서 삼천만 원 수준을 점치는 분위기입니다. 공식적으로 언급된 대로 스코다가 국내 진출한다면 옥타비아에 여러분의 지갑이 열릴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풍부하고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를 매주 만나보시고 각종 spy shot 제보와 내차 판매, 차량 정보 커뮤니티는 네이버 남차 카페에서 함께 해주실 수 있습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남자들의 자동차를 팔로우하시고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